제가 열심히 하는 건 중요한.
신보람 NS홈쇼핑 쇼핑몰.
분들은 그냥 AMG 붙어 있으면 엔진 소리 그냥 빵빵 나는 겁니다. 아, 그렇습니다. 네.
뭐합니까? 주변 친구들한테 다 차단당하는데.
그 기술력이 어디 가겠습니까? 여기 그대로 담았습니다.
상하 운동이 아니라 좌우 운동. 양옆으로 왔다 갔다. 잘 안 보이시죠? 보여드릴게요. 제가 그럴까 돋보기를 준비했습니다. 하고 벗었어요.
저희가 시원하게 날려드리겠습니다. 짜자잔 짠짠.
그냥 걸레가 짜지는 거예요. 그냥 빨래 끝. 심지어 웃긴 게 뭐냐면
붙어요. 이런 타입을 말리지 않고 옷을 바로 입었다고 생각.
그리고 무엇보다 좋았던 거 딱 보이시죠?
없습니다.
그래서 그런 과정 필요 없이 딱 하나면 끝!
쫄깃해. 어디까지 늘어나? 어디까지 늘어나?
찰떡이니까 와! 그 모든 히어로들 합친 게 바로 어벤져스죠. 그 어벤져스처럼
윤아 씨처럼 이렇게 말 못할 고민들 수발이 다들 하나씩?
네, 다들 너무 노력하신 게 보이고 너무 잘 해주셔서 저도 <laughs> 잘 봤고요.
아이디어도 참신하고 그리고 요즘 쇼호스트 그 트렌드 자체가 뭔가 다른 걸 다 갖추고 있어야 되잖아요. 그런 것들을 이제 거의 완성시키는 단계?
한 아카데미 학생 시절에 이런 거를 좀 많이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좋은 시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학생들 꼭 여기서 합격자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로엘오디션 16 첫 번째 합격자는 성고은. 두 번째 합격자 최슬기. 마지막 합격자 진정권입니다. 로엘오디션 16 영광의 1등.
로엘오디션 16의 1등 우승자는 누구누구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진정권!
자, 로엘오디션 16의 1등은 진정권이 차지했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렇게 오디션에 합격할 수 있게 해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.
딱 하나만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정말 이번에 파트너를 너무 잘 만났고 너무 좋은 친구랑 함께 해서 너무 행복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좀 로엘 오디션이 더 오랫동안 <laughs> 지속됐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더 발전하고 이제는 제가 서브로 그 옆에 자리로 <laughs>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정선우 선생님의 좀 명예를 좀 높이고 싶다. 그 로엘인에 들어가면은 선생님이 딱 뜨더라고요. 그래서 저 정 선생님 좀 포스터에 좀 올리고 싶었고, 그리고 나머지 뭐 게릴라 뭐 다른 수업에서도 정말 고맙게 해주시는 선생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대표님, 저 PT 좀 많이 배웠습니다. 앞으로도 많이 배우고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정말 감사드립니다.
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신 이 축제입니다. 여러분, 다음 17회도 그 축제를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다 같이 기념사진 찍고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하나, 둘, 셋!